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소가 아름다운 보석 같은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지난 주간에는 제가 방송을 하지 못했는데요. 지금 그 치과에 인테리어 공사가 한참 진행이 되고 있어서 진료는 하지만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할 수 없이 지난 주간에는 제가 이제 그 방송을 하지를 못했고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잠깐 한 10분 정도 우리 방송 활동하는 멈춰달라고 부탁을 드려서 지금 제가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번 주간에는 11월 8일 내일부터 시작해서 12일까지 필리핀 의료봉사 의료선교가 있습니다. 해마다 기본적으로 한 번씩 이제 들어가는 일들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고하셔서 또 1년 동안 잘 준비해서 가는 귀한 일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하는 일을, 이번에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기도도 부탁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에 그 희망을 나누는 의미로 해서 저희들이 필리핀 의료봉사가 이루어지고요. 베데스다 의료센터 저희들이 2017년도에 설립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공동 주관으로는 사단법인 한국보건정보정책연구원, 그리고 의료법인 성수의료재단, 성수의료재단은 인천의 백병원, 그리고 강화의 BH 병원 운영하는 병원이고요. 꿈이 있는 사람들과 우리 모든 팀들이 같이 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는 장소 베데스다 의료센터가 있는 곳은요. 우리가 보통 이제 필리핀 가게 되면은 마닐라 공항에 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근처의 숙소에서 저희들이 머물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 판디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판디라는 지역인데요. 여기는 키로수로는 그렇게 멀지는 않는 거리지만 이 마닐라 시내를 전체적으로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막히는 길이라서 시간이 짧게 걸리면 1시간 조금 넘어 걸리는데 길게 걸리면 2시간씩 3시간씩 걸리는 그런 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자, 요번에 이제 참가하는 단체를 알려드리면요. 사단법인 한국보건정보정책연구원에서 단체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제가 그 나눔위원장을 맡고 있어서 해외 봉사활동은 제가 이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법인 성수의료재단은 감사하게도 해마다 같이 참여하면서 귀한 일을 감당하고 있고, 사단법인 한국보건정보정책연구원의 원장으로 계시는 우리 의료법인 성수의료재단 이사장님이신 백성호 원장님께서 같이 하는 단체고요. 인천 동구에 있는 인천백병원, 그리고 강화도에 있는 강화 BH병원 두 개를 경영하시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하는 꿈이 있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총 이번에는 16명입니다. 해마다 저희들이 한 50명에서 60명 정도의 인원들이 주로 움직였었는데요. 올해는 너무 짧은 기간이기도 하고 해서 단체가 좀 줄어들어서 이 정도 인원으로 하고 있고요. 해마다 우리 같이 진행하는 길랏 의료 국제봉사단은 12월 1일부터 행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인원들이 이제 같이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요, 기본적으로 이제 의료팀들이 의료봉사를 당연히 하게 되고요. 치과, 내과, 외과, 한방, 그 다음에 이제 약국에서 약조제, 그런 일들을 의료팀들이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봉사팀들은 오전에는 이제 샴푸 사역을 하게 되고요. 점심시간에 오시는 분들 점심 식사 대접하는 일들, 그리고 오후에는 우리 하우징이라 해서 그쪽 마을에는 장판을 깔고 살지 않습니다. 그냥 맨 시멘트 바닥, 흙바닥에 사는데 거기에 이제 그 장판을 깔아주는 일이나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들 기술팀이 들어가게 되면 의료 장비를 새로 설치한다든지 사진 촬영, 영상 촬영 이런 일들로 여러 가지 일들로 돕게 됩니다. 저희들이 찾아가는 곳은 이곳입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베데스다 의료센터는 97년도에 건립이 되어졌고요. 그리고 JWMC 교회는 98년도 말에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모자보건센터, 작년에 저희들 모자보건센터 및 도서관을 개원했었죠. 예, 그렇게 하고 있고요. 현재 매주일 JWMC 교회에서는 1000명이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고 신앙훈련을 철저하게 잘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JWMC의 지교회로 6개 교회가 현재 섬기고 있고요. 베데스다 의료센터에는 그 일주일 주중에 현지인 치과의사, 내과의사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코로나 기간 동안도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 작년에 설립한 작은 도서관 모자보건센터 개원을 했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작년에 오픈하고 난 이래로 지금 현재까지 도서관이나 이런 거는 잘 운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컴퓨터 교육이라든지 여러 가지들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시작이 되어지고 나서 우리 10대들의 임신과 출산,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그것들을 위한 성교육이란 여성인권이라든지, 그 다음에 임산부들의 이제 건강을 체크하고 영양 공급을 하고 교육을 하는 그러한 일들이 활발하게 모자보건센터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건강과 그리고 신앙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돕는 일에 크게 사용되어지고 있는 귀한 건물로 사용되어지고요. 처음 시작은 20평으로 시작을 했다가 감사하게도 110평으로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졌고요. 처음 저희들의 생각보다도 일은 더 커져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오가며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센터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게 되면 저희들이 장판 깔아주고 집 수리해주는 일을 하고요. 치과 진료, 그다음에 외과 진료, 내과 진료, 약국, 또 그리고 음식 나눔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중요한 일은 크게 저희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외과 진료소를 이번에 설립을 합니다. 지금 현재 있는 건물 뒤쪽 편인데요. 거기 한 10평 정도 건물들을 더 확장을 해서 한국에서 수술용 기구라든지 수술용 의자, 모든 장비들을 준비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세팅하고 진료를 하는 그러한 장소로 이번에 만들어서 그걸 개원하는 의미로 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일들을 위해서는 성수의료재단에서 모든 물품들을 공급해 주셔서 귀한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저희들이 이제 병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공급하는 일들 당연히 하기는 하지만 그 공급하는 일이 현재 움직여지고 있는 인원이 외부에 있는 의사들이 와서 진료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원이나 모자보건센터 모든 것들도 외부의 인력들이 들어와서 섬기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도하고 준비한 것은 자립, 굉장히 중요한 일일 것 같아서 그 자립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 병원도 현재의 상태에서 의료진들을 키우자는 기본적인 마음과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고 교회를 계속 개척해 나가면서 성장시키는데 신학생, 목회자를 키우는 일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위해서 사람을 키우는 일을 제일 중심으로 하고 우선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을 설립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그 일들을 하고 있는데, 올해가 의미가 있는 일은 작년에 갔었던 의료진들, 수원에 계시는 7가지 약속, 치과 김성종 원장님, 그리고 어머니 되시는 김순자 권사님께서 하시는 걸 보시고 장학금을 1,000만 원을 헌금을 해주셨어요. 그걸 보고는 성수의료재단과 저와 여러 의료진들이 마음을 모아서 장학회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계속 지급을 했지만 장학회 이름으로 올 나가서 장학금을 전달하고 공식적으로 시작하는 그 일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그러한 중요한 일이 한 가지가 있고요. 당연히 의료봉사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외과 진료팀들이 구성이 되어져서 거기에 이제 간단한 수술, 큰 수술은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못하지만 간단한 수술이라든지 소독이라든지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확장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오픈하는 일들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자보건센터의 어린이들을 키우는 일들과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기숙사 시설, 이런 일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이번에 가게 됩니다. 자, 오늘도 깜짝 퀴즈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시죠. 자, 오늘도 방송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같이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김명훈 목사님, 인원의 일정과 여정이 안전과 건강 함께 주님의 은혜 평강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박수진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전영대 목사님, 형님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우리 홍혜자 선교사님, 필리핀에 우리 현지인들 섬기고 계시는데요. 참 찾아갈 수 있으면 좋은데 거리가 멀어서 가지는 못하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김현중님 감사합니다. 우리 최인주 원사님 고맙습니다. 장필규 소장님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선교팀들이 가서 그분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그분들이 많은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들에게 그런 일들, 또 그리고 그걸 통해서 예수님이 전해지는 그런 귀한 일들이 이루어질 거니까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 우리 필리핀 현지인 아니라 한국인 대상으로 의료봉사를 지원하고 있다 했는데 현지인을 주로 하고요. 가게 되면은 우리 선교사님들과 주위에 계시는 분들이 또 계셔요. 그런 한국인들을 대상으로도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주로 필리핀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하고요. 치과 치료 지원뿐만 아니라 내과, 외과, 약국 등도 같이 진행하고 한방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의료봉사에는 꿈이 있는 사람들만 참여한다 이랬는데요. 그건 아니죠. 우리 성서의료재단, 꿈이 있는 사람들, 사단법 한국보건정보정책연구원 같이 참여를 합니다. 이번에는 같이는 못 가지만 다다음 주 길랏 국제의료봉사단 참여하게 됩니다. 필리핀 판디라는 지역에서 의료봉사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다음 주에 다녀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